So beautiful 홍섬, so beautiful. 안녕하세요. 오늘은 홍섬 투어를 갑니다. 홍섬 투어 배 타고 여기 끄라비 근처의 섬으로 가는 건데 1100바트를 냈거든요. 근데 한 1000바트에도 흥정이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 와가지고 국립공원 입장료 300바트 더 내고 이제 배 타고 들어갑니다. 배 타고 들어가서 스노클링도 좀 하고 사진도 좀 찍고 한 6시간 정도 코스이고 점심도 중간에 먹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다행히 날씨가 꽤 좋네요. 우기라고 하긴 하는데 비가 오전에는 내릴 것 같지는 않고 파도도 그렇게 강한 것 같진 않아요. 바다만 깨끗하면 좋은 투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앞에 이렇게 모여가지고 각각 투어별로 찢어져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한 8시 30분에서 8시 한 40분 정도 된 것 같은데 다 같이 일괄적으로 출발하는 것 같아요. 원래 여기서 프리다이빙을 좀 하고 싶었는데 뭔가 안전하게 프리다이빙만 교육하고 하는 곳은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쉽지만 그냥 스노클링 포함된 투어로 갈 예정입니다.
Anyway, good morning, everyone. Good morning. Good morning. How are you this morning? Good. I can't hear you. How are you today? Good. Okay. May I introduce myself?
여기 업체들이 진짜 많습니다. 그냥 이걸로 다 먹고 사는 곳이네, 여기는.
Otherwise, you have to ride the boat. Thank you. Slowly. Can you clean the boat? This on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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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is one, this one. Thank you, thank you. What you should please. Thank you.
아무도 앞에 안 앉으려 해가지고 더운 앞쪽 자리에 앉게 됐습니다. 출발합니다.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Hi. Hi. Cheese. 1, 2, 3. One more kiss, one more kiss.
그냥 처음에는 이렇게 홍 아일랜드 구경만 하는 것 같아요.
No kiss, no photo. Done. Stop. Thank you.
오, 물이 꽤 맑습니다. 안에까지 잘 보이네. 근데 막 진짜 말도 안 되는 색깔이고 그렇지는 않네요. 여기에도 배가 많이 다니고 해서 그런가.
Anybody else, please? Anybody island? We call
오, 여기는 조금 예쁜데? 두 번째 섬 도착했고요. 오, 여기는 첫 번째 섬이고요. 안에 크게 보이는 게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서 스노클링은 하진 않고 사진 좀 찍고 출발을 한다고 합니다. 물에 들어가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되게 좋을 것 같네요. 커피랑 이것저것 파는데 거의 육지에서 파는 거에 한 2배 정도 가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평화로운 섬입니다. 혼자 오면 재미가 없어요. 특별하게 할 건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세 번째 섬으로 가고요. 가서 스노클링, 점심을 먹고 스노클링도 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섬에 도착을 했고요. 엄청 지상 낙원이다 이런 느낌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한꺼번에 너무 많이 와서 그런가? 멋있네요. 드디어 고대하던 스노클링입니다. 과연 안에, 물은 별로 안 춥네. 물은 따뜻합니다. 사람이 많아서 그렇지. 수심은 깊진 않고. 이제 밥 먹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One for you, two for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ne, two. Okay, so now over there.
치킨 두 조각.
You can come this way, this way, please.
이제 밥 다 먹고 다시 홍 아일랜드로 출발합니다. 여기가 좀 더 섬이 예쁜 것 같네요. 여기가 이제 홍섬의 중심입니다. 홍섬에서 할 수 있는 activity가 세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 안쪽에 밀림 쪽에 들어가는 거 일단 1번, 2번은 그 위에 전망대에 갔다 오는 거, 3번은 여기에서 수영하는 겁니다. 수영부터 하면 전망대 갔다 오기가 힘드니까 일단 전망대부터 한번 갔다 와 보겠습니다. 어우, 진짜 더울 것 같은데 밥도 먹어가지고 몸이 너무 무겁지만 출발. 생각보다는 좀 힘듭니다. 힘든 정도가 한 6분, 키로당 6분대로 한 4, 5km 정도 뛰는 정도? 힘든 정도가. 시간은 그것보다 훨씬 적게 걸리지만. 요 view를 보러 온 거 아닙니까? 요 view. 여기서는 좀 예쁘네요. 나머지 view는 그냥 서해나 동해랑 똑같습니다. 서해나 동해나 거기서 거기에요. 금방 올라왔다가 생각보다 금방 내려갑니다. 솔직히 한 절반 정도는 한국에서도 똑같이 볼 수 있는 바다 풍경인데 해변 쪽은 생각보다 되게 멋있어요. 생각보다 좀 내려갈 때 경사져가지고 무섭네요. 거기다가 뒤에서 러시아인 같아 보이는 사람들이 바짝 쫓아오니까
Please. Oh, thank you. Thank you.
성질 급한 언니들이네.
여기 물살이 생각보단 좀 세고 밑에 바위도 많아가지고 아쿠아 슈즈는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물살이 생각보다 세가지고 수영하기가 재밌는데 초보자한테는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 바다입니다. 이상하게 혼자 있으면은 참 외롭고 둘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또 둘이 있으면은 가끔씩은 또 혼자 있고 싶거든요. 그래도 지금은 이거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소중한 사람이 옆에 있으면 좋겠네요. 이제 모든 일정이 다 끝나서 집으로 가고요. 너무 힘듭니다. 이게 아침에 8시 20분에 출발해가지고 지금이 한 2시 좀 넘었나? 그런데 바다에 두 번 들어갔다 오고 등산도 좀 하고 막 배 멀미도 하고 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빨리 숙소 가서 쉬고 싶은 마음밖에 없습니다. 홍섬 투어든 여기 끄라비로 오면은 이 투어 하나 정도는 충분히 해볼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가격 대비해서 굉장히 가성비 있고 좋은 체험이었고요. 조금 빡빡하게 움직여야 된다는 게 단점이긴 한데 그거 빼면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홍섬 투어를 해봤고요. 오늘은 여기서 끝!
Hello everybody, cheers please. Say hi, say hi, say hi. Okay, please. Everybody cheers. Smile. You jump, I jump, please. Say hi. Everybody cheers. Say hi, bye bye. Bye bye Thailand.